안녕하세요, 파지할배입니다. 지난 시즌 열심히 준비했던 독풀이 너프를 먹고 짱 박혀 있었는데 이번 시즌 여러 실험을 통해 부활의 영광을 누려보고자 가이드를 만들었습니다. 예전 성능의 국밥 스타터는 아니지만 상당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POB는 act 구간별로 구분하였습니다. 여기 act 1이 있죠. 그리고 내리면 조금씩 늘어갑니다. 그래서 endgame과 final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아이템은 필수 옵션만 추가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참고할 만한 아이템은 그냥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final에서는 여기 스킬군 jewel까지 넣어져 있습니다. 16tier 매핑은 4차 전직 후에 rare 6링크나 상인 5링크 정도만 세팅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End 버전은 흑수저의 피처럼 무한 플라스크가 가능합니다. 1장에서는 철제 반지를 사고 바로 진행해서 충격화살, 신기루공수, 공속 증가 이렇게 연결하고요. 서브 스킬로 파편세내에서 출혈 확률 보조나 중독 확률 보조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라는 전쟁 깃발, 그리고 mana가 좀 부족해서 명상을 쓰면 좋고요. 이동기로는 질주 또는 서리전멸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아이템은 지능 목걸이를 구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2장에서부터는 독풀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독풀, 사격 공세 보조, 공격 속도 증가 보조, 하위 다중 투사체 보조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4링크 때 하위 다중을 넣고요. 처음에는 사격 공세하고 공속 증가 보조만 넣어도 빠르고 강력하게 밀 수 있습니다. 서브 스킬로는 피해 경로, 고사시키는 걸음, 그리고 오라는 전쟁 깃발 여전히 이용하고요. 고통의 전령, 원격 기폭장치까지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생명력 플라스크는 꼭 2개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나 플라스크 하나와 수은 플라스크 2개까지 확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템으로는 흰벨트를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3장에서는 시간의 사슬을 셀프 캐스팅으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독성 운반자를 꼭 채용하시고요. 오라가 좀 바뀐 사항이 있습니다. 아기, 은총 또는 원소의 순수함을 써도 됩니다. 그리고 전쟁 깃발과 정밀함을 사용합니다. 정밀함은 마나 60 정도를 유지한 채로 알맞게 레벨업 시키면 되겠습니다.
4장에서는 독풀, 사격 공세, 상위 다중투사체 보조, 공격속도 증가 보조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서브 무기의 공허 조작 보조나 벌어지는 상처 보조, 포악한 투사체 보조를 꼭 키워주시길 바랍니다. 공속 증가는 act 구간에서 빠른 진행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니 act 보스를 처치할 때는 공허 조작 보조로 잠시 바꿔도 무방합니다. 독풀의 장점인 무기 교체가 없어 이대로 act를 쭉 진행하되 저항과 생명력을 잘 챙기면 되겠습니다. End 버전 16 tier 매핑을 원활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End 보스를 잡으려면 금광 jewel, 각성gem, 스킬군 jewel을 비롯한 패턴 숙지, 손가락 이슈 등 여러가지 사항을 타개할 수 있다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레어 갑옷 6링크나 시체상인 헤루빔, 계약 갑옷 5링크 이상 정도 있으면 16 tier 매핑은 무난할 걸로 생각합니다. 장갑은 아세나스를 추천합니다. 시간의 사슬과 시폭은 정말 맛있고요. POB에 넣어놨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족한 부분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